자, 다음 5.6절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혼성화를 한번 요약해 볼게요, 여러분. 우리가 혼성 오비탈을 판단해야 되잖아요. 자, 보세요. 이 혼성화를, 그러니까 중심 원자의 혼성화를 판단하는 건 되게 쉽게 판단할 수 있어요. 여기 이런 표현 있죠. 원자단의 개수에 따라서 혼성의 종류를 쉽게 파악할 수 있다. 이게 원자단이라고 표현했죠. 이게 그 유기학 책 전공서적의 이제 표현인데, 이거를 일반화학 책에서 보통 뭐로 많이 표현하냐? Steric number라고, 입체수라는 표현을 해요. 입체수. 또는 이제 유기학 책에서는 또 이걸 또 뭐라고 표현하냐? 그룹 개수라고. 그러니까 원자단, 입체수, 그룹수 다 동일한 표현으로 생각하시면 됩니다. 유기학에서는. 아시겠죠? 여러분, 중심 원자 주위에 원자단의 개수만 잘 확인하시면 혼성 쉽게 판단돼요. 그러면 원자단이 뭐냐? 원자단이란, 여기 원자단이란 돼 이제 원자단이란 중심 원자 주위에, 중심 원자 주위라고 했어요. 중심 원자 주위에 원자 또는 비공유 전자쌍으로 정의합니다. 원자 또는 비공유 전자쌍. 됐죠? 오케이. 그러면 자, 일단 우리가 혼성했던 얘기를 다시 한번 정리해 보죠. 여러분, 2s 오비탈 하나하고요, 2p 오비탈 3개를 혼성시켰어요. 무슨 혼성 오비탈 만들어져요? sp3죠. 네, 중요한 건 몇 개 만들어진다고요? 4개 만들어집니다. 4개. 오케이. 두 번째 볼게요. 2s 하나하고 2p 오비탈 둘을 혼성을 시켰어요. 무슨 혼성이 된다고요? sp2가 되죠. 무슨 혼성이 돼야 돼요? 아, sp2 혼성이 되고 몇 개 만들어져요? sp2 혼성이 3개죠. 그리고 여기서 무슨 생각이 있어야 돼요? 혼성화에 참여하지 않은 p 오비탈이 몇 개 있다? 하나 있게 되는 거고, 그 혼성화에 참여하지 않은 p 오비탈이 무슨 결합을 만들게 되는, 결국에는 파이 결합을 만들게 되는 겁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럼 S 하나 P 하나 혼성화 시키면 sp 혼성이 되고, 오비탈 혼성화에 사용된 순수한 오비탈의 개수만큼 여기 하나 여기 하나 개수만큼 혼성 오비탈이 만들어지게 되는 거니까 두 개가 만들어진다고 하는 거예요. 이해하시겠어요? 오케이. 요 사실을 잘 이해했으면, 자, 보세요. 여기 number of group이라고 돼 있죠? 네, 그룹. 이게 다시 한번 여기 원자단, 입체수 다 같은 말이에요. 자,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여러분, 원자단이 두 개예요. 중심 원자 주위에 원자단이 두 개예요. 원자단이 두 개면 동등한 오비탈이 두 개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동등한 모양과 크기가 동등한 오비탈이 두 개 필요해. 원자단이 두 개야. 사용된 오비탈 크기와 모양이 동등한 오비탈이 두 개 필요해. 그럼 무슨 혼성하면 된다는 얘기예요? sp 혼성하면 된다는 얘기.
원자단이 3개예요. 원자단이 3개예요. 그럼 동등한 오비탈이 몇 개 필요하다는 얘기냐? 3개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럼 무슨 혼성하면 되죠? sp2 혼성하면 되죠. 원자단이 4개예요. 4개. 그럼 동등한 오비탈 몇 개 필요하다는 얘기냐? 4개 필요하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그때는 혼성 무슨 혼성하면 되냐? sp3 혼성하면 됩니다. 일단 이해하시겠죠? 그럼 우리가 공부했던 걸 바탕으로 여러분 이 탄소의 원자단이 몇 개냐라고 물을 수 있잖아요. 이 탄소의 원자단 또는 그룹수가 몇 개냐? 그럼 중심 원자 주위에 원자라고 했죠, 제가. 원자. 하나, 둘, 셋, 네 개예요. 원자단이 4개예요. 원자단 4개. 4개일 때 무슨 혼성하면 된다고요? sp3 혼성. 이해하시겠어요? 오케이. 얘는 에틸렌이에요. 에틸렌. 에틸렌. 여러분 중심 원자 주위에 원자가 그 원자단이라고 했죠. 그룹수라고 했죠. 여러분 이 빨간색 탄소 주위에 원자는 몇 개 있어요? 하나, 둘, 세 개 있는 거예요. 세 개. 이해하시겠죠? 이중결합은 신경 쓰는 게 아니에요. 오케이. 중심 원자 주위에 원자 또는 비공유 전자쌍이라고 했으니까 지금 비공유 전자쌍은 없으니까 판단이 안 되는 거고, 그럼 카운팅할 필요 없는 거고, 수소, 수소, 탄소 하나, 둘, 세 개가 원자단인 거예요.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이 오른쪽 녹색 탄소의 원자단은 몇 개라고 해야 돼요? 얘도 여전히 세 개라고 해야겠죠. 수소 두 개, 여기 빨간색 탄소 하나. 오케이. 그러니까 이 각각의 탄소의 혼성은 얘네들은 다 뭐라고 이해해주면 돼요? sp2, 각각의 sp2 혼성인 겁니다. 이해하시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이해가 되면 아, 여기 이 탄소 원자핵과 탄소핵을 직접적으로 묶어주는 시그마 결합은 누구의 겹침으로 만들어진 거고 sp2 혼성의 겹침으로 만들어진 거고, 그 다음 파이 결합은 여기에 p 오비탈 하나와 여기에 p 오비탈 하나가 측면으로 겹쳐서 만들어졌을 것이다. 이렇게 이해가 돼야 됩니다. 됐죠? 오케이. 자, 그런 다음에 이게 아세틸렌이란 말이에요. 여러분 여기 빨간색 탄소의 원자단은 다중결합을 신경 쓰는 게 아니라 그랬어요. 여기 수소 하나, 탄소 하나가 원자단입니다. 원자단이 두 개니까 혼성이 뭐냐? sp 혼성이고요. 예. 이 탄소의 원자단도 여기 수소 하나, 여기 탄소 하나예요. 수소 하나, 탄소 하나. 수소 하나, 탄소 하나. 그럼 원자단 두 개죠? 원자단 두 개면 동등한 lobe 몇 개 필요하다고요? 두 개 필요하다고요. 그래서 sp 혼성하면 됩니다. 그래서 얘도 마찬가지로 여기하고 여기가 sp죠. 이해하시겠죠? 그러면 탄소 원자핵과 탄소 원자핵을 직접 이어주는 시그마 결합은 누구의 겹침으로 만들어진 거고 sp 혼성 오비탈의 정면 겹침으로 만들어진 거고, 그러면 sp, 얘가 sp라는 얘기는 혼성하지 않는 p 오비탈 몇 개 있다는 얘기예요? 두 개 있다는 얘기죠. 여기도 몇 개 있다는 얘기예요? 두 개 있다는 얘기죠. 그 두 개에 있는 p 오비탈이 각각 측면으로 겹쳐서 파이 결합 몇 개를 만들었다? 두 개를 만들었다. 이렇게 해석해 낼 수 있어야 됩니다. 이해하시겠죠? 오케이. 그리고 이제 이렇게 표현됐으면 이렇게 표현하고 중심 원자가 탄소니까 탄소라고 표현하면 이렇게 표현할 수 있어야 돼요, 여러분. 이해하시겠죠? 제가 정사면체 기하 구조를 그리고 이 각각의 lobe가 무슨 lobe란 얘기예요? sp3란 얘기예요. sp3. 그래서 탄소의 최외곽전자 4개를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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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표현하고 여러분 CsP3 이렇게 그려낼 수 있어야 된다는 얘기입니다. 이게 삼각평면이죠. 그래서 이렇게 sp2 혼성 lobe, 이렇게 sp2 혼성 lobe, 칠판 뒤쪽으로 sp2 혼성 lobe 이렇게 존재하는 거예요. 그리고 p 오비탈이 평면의 수직으로 이렇게 존재하는 겁니다. 이해하시겠어요? 그래서 여기도 최외곽전자 4개를 채우라고 하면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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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이렇게 4개 채우시면 됩니다. 됐죠? 그래서 여기가 CsP2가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이렇게도 표현 가능하죠. 또는 삼각평면을 칠판 위에다 그냥 이렇게 그리고, 그죠? 그러면 칠판 평면에 각각의 세 개의 동등한 모양과 크기가 동등한 lobe를 이렇게 그려주고, 오케이? 예, 그리고 p 오비탈은 칠판 앞뒤로 꽂혀 있어야 되니까 이렇게 동그라미 하나 그려주시면 앞뒤로 그려진 그림이 되겠죠. 그리고 여기도 4개를 채우라고 하면 각각 sp2에 각각 하나씩 채우고, 그리고 혼성하지 않는 p 오비탈을 이렇게 하나 채워주면 이게 sp2 혼성이 될 거다. 삼각평면. 그래서 이게 정사면체, 이게 삼각평면 이렇게 표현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SP를 그리라고 하면요, SP는 이게 선형 아니에요, 선형. 이거 표현할게요. 뭐 이게 선형이에요, 선형. 선형. 그래서 이 선형에 이렇게 lobe 하나가 있고 이렇게 lobe 하나가 있어요. 두 개. 이게 각각 SP란 얘기예요. SP. 여기도 SP, 여기도 SP. 그죠? 네, 그리고 혼성화에 참여하지 않은 P 오비탈이 이렇게. 맞죠? 그래서 여긴 P 오비탈이라 표현하고 여기 하나가 플러스면 하나는 마이너스 정확하게 이렇게 표현해 주면 되겠죠. 맞죠? 그리고 원래는 정확하게 표현하면 앞뒤로 이렇게 꽂혔어야 되잖아요. 동그라미로 표현하면 되는데 그걸 그렇게 표현하자고 약간 비스무리하게 이렇게 표현하기도 하면 이렇게 됐죠? 그래서 여기가 플러스고 여기가 마이너스 이렇게 표현하면 P 오비탈. 그죠? 그래서 얘가 CSP가 되겠죠. 얘는 선형 구조다. 이렇게 표현되는 겁니다.
됐어요? 오케이. 그래서 혼성 오비탈의 모양도 잘 그려서 여러분들이 오비탈의 중첩을 잘 시킬 수 있어야 됩니다. 아시겠어요? 네, 오케이. 자, 요까지 하면 뭐 요까지 이해가 되면 이게 뭐 기본적인 내용은 다 끝났어요. 모든 기본이 다 똑같아요, 여러분. 이게 뭐 다음 우리가 9월달 가서 통합 필수에도 이게 나오거든요, 실제로. 좀 뭐 뻘쭘해요. 설명하려고 하면 다시 똑같은 얘기 또 해야 되니까 여러분. 그럼 다 아시죠 하고 넘어가면 또 그 중에 또 몇 명들은 또 모르겠는데 또 이런 친구들도 생기고. 그러니까 꾸준하게 잘 복습을 해두면 계속 공부할 때 도움이 되고요. 이까지 잘한다고 보고 우리가 이제 물분자의 공유결합에 대해서 얘기했죠. 여러분 물분자의 산소의 혼성이 뭐예요? 지금 일단은 여기 이렇게 표현했을 때, 여러분 이렇게 표현했을 때 여러분 얘가 기본적으로 중심원자 O 보통 이렇게 보통 표현하잖아요. 근데 이거 이렇게 된 거예요. 공유결합하면. 근데 산소 원자는 여기에 뭘 이렇게 가죠, 여러분? 비공유성 두 쌍을 갖죠. 무슨 말인지 이해하시죠, 여러분? 예. 탄소 원자는 결합을 몇 번 해야 돼요, 여러분? 4번 해야 되죠, 4번. 질소 원자는 결합을 공유결합 몇 번 하죠? 3번 하고 비공유 전자쌍을 한 쌍 갖는 거예요. 산소 원자는요? 결합을 2번 하고 비공유 전자쌍 두 쌍을 갖는. 이게 다 돼 있어야 돼요, 그죠? 오케이. 그럼 이렇게 됐어요, 이렇게. 이게 물분자예요. 그러면 이 물분자의 산소의 혼성이 뭐냐 이거예요, 지금. 똑같이 하면 돼요, 똑같이. 이 산소 원자가 원자단이 몇 개냐를 따져보면 되겠죠. 중심 원자 주위에 원자는 다 원자 단위예요. 그러면 수소 원자 두 개가 있어요, 그죠? 원자 단위예요. 그럼 얘는 비공유 전자쌍이죠. 이 원자 단위 아니에요. 원자 단위예요, 지금. 그럼 얘 원자단 몇 개예요, 여러분? 네 개예요, 네 개. 원자단 네 개야. 원자단 네 개야. 그럼 무슨 혼성을 해야 되지? sp3 혼성이지. 요까지는 됐죠? 그럼 제가 질문 또 할게요. 그럼 이 산소의 비공유 전자쌍 있죠? 이 비공유 전자쌍에 무슨 오비탈이 들어있어요? sp3라고 답해야 돼. 여러분 지금 대부분 이 산소의 혼성이 뭐냐 물어보니까 sp3라고 얘기해. 근데 이 비공유 전자쌍에 어떤 오비탈이 들었냐 물어보니까 답변이 뭐 현저하게 줄죠. 혼성을 아까 정확하게 자기 걸로 만들지 못했다는 얘기예요. 여러분 제가 얘기했잖아요. 중심 원자의 혼성이 sp3면 무조건 기하 구조는 뭘로 그려야 된다고요? 정사면체로 그려야겠죠. 그럼 제가 정사면체를 O니까 O로 표현하고요. 이렇게 표현하고 두 개의 본드를 평면으로 표현했죠. 이렇게 해도 되겠지. 그지? 그럼 여러분 요렇게 하나 있는 lobe가 무슨 lobe란 얘기예요 지금? sp3죠. 요렇게 lobe 하나 있는 게 무슨 lobe예요? sp3죠. 요 앞으로 튀어나온 요 lobe도 무슨 lobe예요? sp3예요. 요렇게 뒤로 들어간 lobe도 무슨 오비탈이야? sp3죠. 이해하시겠죠? 여기에다가 수소, 수소 이렇게 포개진 거. 이해하시겠어요? 그럼 잘 봐요. 여기 수소에 전자 하나 이렇게 낸 거예요. 이렇게 낸 거야. 네. 이해되지? 산소는 최 매각 전자가 몇 개 있어요? 6개 있죠. 6개를 사용해서 결합을 만들어야 되잖아요. 근데 잘 봐요. 얘랑 이 산소 원자랑 공유 결합을 하려면 여기다 전자 하나 넣어야겠죠. 그럼 얘랑 공유 결합하려면 나도 전자 하나 내야 되잖아. 그지? 그럼 여기 이 공유 결합과 이 공유 결합이 해석이 됐잖아요, 지금. 그죠? 그럼 6개 중에 몇 개 사용했어요, 지금? 2개 사용했죠. 몇 개 남아있어요? 4개 남아있죠. 그 4개를 채워야 될 거 아니에요, 오비탈에. 여기 2개 채우고 여기 2개 채우는 이 그림이라는. 이해하시겠어요? 네, 그러면 산소의 비공유 전자쌍 무슨 오비탈에 들어있다고 표현해야 돼요? sp3에 들어있다. 이렇게 표현돼요. 나중 가서 여러분 딱 보는 순간 이 비공유 전자쌍들이 어떤 혼성 오비탈에 들어있냐를 빠르게 판단할 수 있는 시야가 필요해요, 여러분. 그래야지 문제가 접근이 가능해집니다. 됐어요? 오케이. 됐죠? 네. 그럼 이번엔 우리가 또 공부했던 건 이거예요. NH3, 암모니아란 말이에요. 암모니아. 유기화학에서 뭐 가끔 등장하는데, 자, 질소는 제가 저번 시간에 얘기했다시피 이렇게 찍는다고 했고, 여기다가 수소 원자를 공유결합시키면 이렇게 해서 octet을 만족시킨다고 분명히 얘기했죠. 맞죠? 네, 그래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표현하죠. 이렇게. 그죠, 여러분? 이렇게. 이렇게. 그럼 여러분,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돼도 실제로 이제 이 질소의 원자단이 몇 개냐라고 물어보면 몇 개라고 답해야 돼요? 4개라고 답해야 돼요. 여기 비공유 쌍은 뭐 이제 공부하겠지만 다 생략할 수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표현돼도 이렇게 해석이 돼야 돼요, 여러분들은. 이해하시겠죠? 그럼 이 질소 주위에 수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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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비공유 전자쌍까지. 오케이? 그러니까 여러분 당연히 이 질소의 혼성은 원자단이 몇 개가 되고 하나, 둘, 셋, 네 개가 되고 혼성은 뭐가 된다? sp3 이렇게 가죠. 그러니까 분명히 얘기하지만 sp3 혼성 무조건 정사면체 기하구조를 그려야 돼요. 어떠한 모습이건 무조건 정사면체예요, sp3는. 그럼 정사면체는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그리죠. 그리고 여기가 중심 원자가 이제 누구라고 생각하면 돼요? 질소라고 생각하면 되죠. 질소. 그리고 여기에 이렇게 칠판 위에 lobe가 두 개가 동등하게 있고, 전 크기 약간 다르지만 똑같은 거예요, 여러분. 모양과 크기가 똑같은 거야. 개념이 튀어나오게 하나 있고 뒤로 들어가게 하나 있고 뭐 이렇게 그린 거예요, 지금. 이해하시겠죠? 예. 그러면 여기에다가 질소가 수소 3개랑 공유결합했잖아요, 지금. 맞죠? 예, 그러니까 수소 원자를 여기다 하나 붙여주면 되죠. 이렇게 수소 여기 하나 있고, 여기도 수소 이렇게 하나 있고, 여기도 수소 하나. 이게 NH3를 표현한 거죠. 근데 이제 이 질소 입장에서는 수소랑 공유결합하기 위해서 나도 여기 하나 내야겠지. 여기 하나 내야겠지.
여기 하나 내야겠지. 이렇게 되는 거잖아요, 지금. 그럼 몇 개 사용했어요? 세 개 사용했죠? 그럼 몇 개 남았죠? 두 개 남았죠? 그 두 개를 여기다 이렇게 채워주는 거죠, 지금 이렇게. 그럼 여러분 여기 있는 이 암모니아에 있는 질소의 비공유 전자쌍도 무슨 오비탈에 들어있다고 해석이 돼야 돼요? sp3에 들어있다 해석이 돼야 돼요. 이해하시겠어요? 오케이. 이런 거예요. 이런 거. 오케이. 그래서 혼성을 바탕으로 여러분들이 분자의 실제 구조에 대한 해석, 그리고 이해, 그리고 오비탈의 중첩 이런 것들을 잘 하는 것이 이 VB가 valence bond theory, VBT의 굉장히 중요한 포인트가 됩니다. 됐어요? 오케이. 자, 이렇게 한번 얘기를 하고 이제 혼성 얘기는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